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렇게 프레스를 눌렀을 때와 그냥 쏟았을 때의 시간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. 이번에 이제 새로 이렇게 개발한, 손으로 눌러도 되는데요. 손으로 누르시도 힘드시면 이렇게 소닉 프레스로 해가지고 여기서 꾹 눌러주면 됩니다. 눌러서 얘를 종이 필터에 거르고요. 그리고 그냥 요거 또 다른 하나는 그냥 그 커피 누르지 말고 그대로 커피 가루까지 한번 붓겠습니다. 그랬을 때에 이제 좀 늦었지만 이렇게 스톱워치를 해서 시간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. 보통 한 1분 정도, 아까 뭐 좀 늦게 측정했으니까 한 1분이 되면은 요거 눌렀었던 것들은 한 100ml 정도는 나왔었고요. 얘는 조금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얘가 조금 안 누르고, 그러니까 왜 안 눌렀을 때는 좋은 점은 일단은 빨리 떨어지는 거, 그리고 이 가루에 중력이 있기 때문에 이 커피 가루가 충분히 얘를 계속 눌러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좀 빨리 떨어지고요. 대신 이제 안 눌렀을 때는 약간 이따 농도 측정을 한번 해봐야 되겠지만 얘와 얘의 농도에서 이쪽이 조금 더 높을 거예요. 누른 게. 저는 농도를 조금 원하시면 눌렀을 때도 약간 그 농도가 좀 나온다. 그렇기 때문에 누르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. 저는 좀 그렇게 계속 써왔고 저희는. 근데 만약에 요 거르는 게 너무 시간이 걸러서 망설이고 있으신 분들은 뭐 걱정하지 마시고요. 이렇게 좀 큰 거, 한 3인분, 5, 6인분이죠. 5, 6인용짜리 드리퍼를 사가지고 그냥 부어 놓으시고 그냥 딴 일 하세요. 그러면 거의 뭐 저번에도 한번 측정했지만 거의 7분, 10분 안에 다 떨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거의 뭐 조금 남았는데요. 누르지 않고, 프레스를 누르지 않고 했던 거는 거의 나왔습니다. 거의 뭐 한 거의 5분 아니면 다 떨어질 것 같고요. 그러면서 조금씩 이렇게 살살 눌러주면 조금씩 더 나옵니다. 그리고 그냥 다 나왔다고 해서 그냥 뭐 버리지 마시고 얘를 다른 데다 또 놓으세요. 그러면 커피가 머물고 있던 그 커피도 좀 더 빨리 조금 더 나와요. 그리고 그때 나왔을 때 걔가 조금 농도도 있거든요. 좀 진하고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고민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확실히 눌렀던 것은 이제 미분을 분리를 시켜놨기 때문에 그 미분이 커피 이 액에 좀 많이 있죠. 그래서 필터를 이제 막기 시작하면 이제 천천히 너무 이제 내려오는 게 좀 늦습니다. 얘는 내려오는 게 조금 빠르다면 얘는 내리는 게 조금 늦죠. 그런 차이가 있어서 누른 것도 거의 한 30분 아니면 거의 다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그래서 그거는 눌러서 하시는 거나 아니면 누르지 않고 하는 것들은 이제 고객님, 네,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. 선택해서 받으시면 됩니다. 보시면 이렇게, 예, 얘는 벌써 이제 거의 다 나왔네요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거의 뭐 5분 좀 넘었네요. 그러니까 보통 7분이면 거의 다 떨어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죠? 네. 자, 그러면 나중에 이제 완전히 떨어뜨린 거는 얼마나 되는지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